안녕 여러분, 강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온앤오프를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난 항상 그 자연스럽게 그냥 시작하려고 하는데 오프닝을 찍지 않으면 그 견딜 수 없는, 참을 수 없는 그 시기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항상 오프닝을 찍네요. 어쨌든 지금은 온입니다. 원래는 아침부터 계속 일을 하고 있었는데 너무 추레해가지고 좀 복장을 갖춰봤어요. 저는 보통 이런 옷을 입고 일을 합니다, 여러분. 뻥 같죠? 뻥이에요. 커피를 먹고 있고요. Cheers. 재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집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너무 덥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에어컨을 좀 켜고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지금 촬영하고 있는 거는 아마 올라갈 텐데 세림이가 앞머리 자른 거 그거를 편집 중이고요. 그래서 자막을 넣고 있는데 지금 얼마나 남았냐면 자막은 육 분까지 넣었습니다. 그래서 한 구 분 정도로 더 넣어야 되네요. 아득하네요. 오늘까지 영상을 다 끝내야 돼요. 예. 그래서 보여드릴게요. 쭉 자막을 넣습니다. 그 뒤에가 좀 웃긴 부분이 많아가지고 여기다가 좀 효과를 넣어야 되거든요. 매우 고통스러울 예정입니다. <laughs> 그래서 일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여러분들이 편집하는 거를 굉장히 궁금해하시는데 사실 정말 별거 없어요. 그냥 컷 편집하고 만들어진 자막 템플릿으로 하나씩 넣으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컬러가 다 다르잖아요. 거기에 템플릿이 다 다른 거를 구분해 놓은 거예요. 이거는 그냥 말자막, 요 주황색은 그냥 상황자막, 분홍색은 그냥 웃길 때 명조체로 넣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항상 유의하는 점은 영상에 딱 나갔다! 누군지 모르게 하는 거, 그게 저의 일하는 일념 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 사소한 차이인데 점점점을 쉼표로 넣고 세림이 채널에는 마침표로 넣어요. 내가 이거를 올린 이후로 아 이거는 누가 했겠다라고 추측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틀렸습니다. <laughs> 다 알 수가 없을 거예요. 아주 좋은 현상이에요. 계속 몰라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뭐 누가 했네, 뭐 제가 했네 이런 추측은 삼가해 주시고요. 어쨌든 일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여기다 이렇게 꼽아놓으면 벌써 귀엽다.
그리고 제가 아니야, 일단 이따가 얘기할게요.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커버, 커버.
이렇게 내지 두 개를 깼고요. 표지는 역시나 얘가 제일 귀엽고. 지루해서 쉬는 중. 집중력이 좀 흩어져서 오마이걸 던던댄스 보는 중.
내가 너무 집중해서 보고 있었죠. 여러분 그거 있잖아요. 던던댄스를 멈추는 법, 넥스트 레벨 듣기. 넥스트 레벨을 멈추는 법, <laughs> 던던댄스 듣기. 그러고 플러스 에이셉. 아, 이제 밥을 좀 먹어야겠어. 하, 요즘은 참 해먹으면 좋을 텐데 일할 때 해먹는 것까지 찍으면은 그게 너무 힘들어. 체력이 너무 안 돼. 그래가지고 오늘 좀 시켜 먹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밥을 먹고 싶기도 하고 브런치를 먹고 싶기도 하고 그렇거든요. 좀 졸린 것 같아. 그리고 아무튼 제가 고민을 해보고 시켜보도록 할게요. 이따가 보여드릴게요. 짜자잔! <laughs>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토속적인 메뉴를 골랐는데요. 선지해장국 그리고 밥. 제가 선지해장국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따라 뭔가 되게 땡기더라고요. 선지가 딱 두 개 정도 들어가 있고 요거 양지라고 하나요? 이거 뭐라고 하죠? 요런 거 되게 좋아합니다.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좀 멀리 보여드릴게요. 요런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아, 깔끔하다. 저는 약간 해장국이 묵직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약간 깔끔해야 돼. 아, 괜찮다. 좋다. 음! 음! 엥? 너무 맛있는데? 그리고 생각해봤는데 여러분들이 언니 혼잣말 많아졌어요 라고 하는데 많아진 것 같아요. 뭐 볼 때 말이 좀 많아졌습니다. 열심히 그 반응하면서 같이 풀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생겼어. 아츄! 여러분, 저는 밥을 다 먹고 편집을 하고 있었는데 제가 클립을 하나 빼먹었다는 사실을 알아버렸지 뭐예요. 부랴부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컷 편집을 하고 있었고 굉장히 그 마음 급한 노래를 들으면서 편집을 해야 할 것 같아요. 노동요 플리를 들어야겠어. 노동요 이거 아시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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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죠? 이거 들으면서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하고 빨리 하고 쉬도록 할게요. 어떡해 어떡해.
오늘 또 맛있는 저녁을 해 먹으려고 하는데.
여러분, 노동요를 들으면서 하니까 어, 상당히 빨리 끝냈습니다. 노동요의 힘입니다, 여러분. 어쨌든 오늘은 퇴근하겠습니다. 퇴근!
병원에 와서 물리치료 받는 중. 도수치료 받는데 너무 아파서 선생님한테 움직이지 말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살다 살다 처음 들어보신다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치료받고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따 봐요.
오늘 할 일을 뭔가 목표치까지 못해가지고 조금 일을 하다가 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아!
자, 여러분 지금 새벽 한 시고요. 목표치를 일단 끝내놔서 잘 준비를 할 건데 그래도 엔딩을 찍어봅시다. <laughs> 하나, 둘, 셋. 와, 진짜 거기서 집 오는데 거의 네 발로 기어올 뻔했어요. 모르겠죠? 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영상을 끝까지 확인하시고 저는 자도록 하겠습니다. 난 잔다. 너무 고생했어요. 안녕. 자, 여러분. 오늘 하루 마무리는 이렇게 하고 다음에 일할 때나 제 일을 할 때나 또 쉴 때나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잘 자요. 안녕. 음, 잔다고 했는데 저만의 그 회의 시간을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번 주에 편집해야 될 게 강릉 영상이거든요. 마지막? 근데 그게 좀 추가 촬영을 지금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찍을 거를 제가 좀 안 찍어놔가지고 계획이 필요하거든요. 이거 봐요. 제가, 제가 강릉 로고 그려본 거예요. 그냥 진짜 시간 날 때 한번 그려봤다가 그럼 쓰자 해가지고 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즘 쓰고 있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매일 쓰진 않지만 그래도 진짜 많이 썼거든요. 되게 많죠, 페이지. 되게 많이 썼어. 나름 계획이 없는 스타일인데 P의 최대치의 계획성이에요. 이 이상 나가지 못해요. 오늘이 그리고 제가 저번 주 주말에 집에 갔다 왔는데
우리 어디가? <laughs> 어, 귀여워. 왜 이렇게 예뻐졌대? 여긴데? <laughs> 엥? 여긴데? <laughs> 이 초록색은
또 집에다가 호다닥 지갑을 두고 왔지 뭐예요. 그래서 지갑 받아야 됩니다. <laughs> 하고 어쨌든 요 정도로 하면 되지 않을까? 또 밤에 또 운동하니까 진짜 배고파 미치겠어. 또 엘베를 타고 딱 올라오니까 누가 또 치킨 시켰더라고. 왜 배고픈 날에 항상 옆집에서는 치킨을 시켜 먹을까? 너무 그 노랑통닭이 너무 먹고 싶어. 어쨌든 저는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good 진짜 good night.
자, 여러분, 저는 밖에서 일을 하다가 너무 배고파가지고 뭔가를 시켰습니다. 내가 강릉에서 못 해먹어가지고 이걸 시켰거든요. 열어볼게요. 따라다라따. 오, 대박! 짜잔! 이게 뭐냐면 바로 로제 닭볶음탕이에요. 대박이죠? 이렇게 해보면 떡 보이세요? 진짜 맛있어요. 이 소스가 진짜 대박이야. 그래서 요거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헤헤, 맛있겠다. 대박이다. 그래서 소세지랑 짜잔. 맛있겠지? 진짜 먹방 유튜버 같다. 소세지 먼저 먹어볼게요. 음! 너무 맛있어. 그리고 이거의 메인은 이 떡이에요. 음! 그리고 여기가 맛있는 이유가 뭐냐면 이 감자도 들어있어. 웨지 포테이토. 음! 음! 그리고 요거의 메인 닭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니, 그 로제 떡볶이 소스에다가 떡 대신 닭이 들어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음, 난 닭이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저녁밥의 그 묘미는 재밌는 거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최근에 티빙에 그 놀토 스핀오프 버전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보는데 너무 재밌어. 그래서 그걸 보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접시 정보를 제가 기억이 안 나가지고 정보를 못 드렸는데 정보를 제가 찾았거든요. 그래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또 딱지스들이 그 요런 거를 손민수 하는 거를 좋아하시더라고. 요거 사가지고 같이 써봅시다 우리.
연습을 하나 봐요. 아, 전혀요. 어.
그럼 저는 맛있게 먹고 이따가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편집을 합니다. 그 대신에 간식을 좀 들고 왔어요. 이거 무슨 신기한 게 팔길래 뭐 무슨 베이커리 어쩌고를 사왔고, 빼빼로 좀 얇은 게 먹고 싶었는데 두꺼운 거밖에 없더라고요. 빼빼로 사봤고, 그리고 파워에이드. 아, 진짜 맛있다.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뭔가 소리가 맛있어 보여. 오, 이거 봐요. 먹어볼게요. 음, 완전 홈런볼인데? 약간 그거 같다. 홈런볼 우유 맛. 갑자기 먹자판. 음, 좀 더 얇은 거 먹고 싶었는데 아쉽다. 지금 이게 차차랑 나눌 전체 분량이고 여기서 반을 나눠야 되거든요. 근데 일단 어디서부터 끊어야 될지 모르겠어가지고 여기부터 시작하고 있어요. 뒷부분. 이번에는 차차가 앞을 가져가고 제가 뒤를 가져갈 겁니다. 앞을 차차가 가져가는 이유는 앞에 본인이 너무 많이 나와요. 그래가지고 일단 제가 뒷부분을 이번에 담당하게 됐습니다.
이러면서 또 춰, 또 춤춰. <laughs> 개웃기네. 와우, 저는 컷 편집을 모두 완료를 했고요. 이십일 분 정도 나오네요. 제일 웃긴 부분, 내 최애 부분, 원본 영상. 얘 우는 거. <laughs> 이거 썸네일로 할까? <laughs> 개웃기다. 와, 너무 초췌해. 대박. 아무튼 저는 지금 몇 시냐면 열두 시 십일 분이고요. 오늘은 신속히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퇴근! 나는 쉰다. 아니야. 여러분, 드디어 오프입니다. <laughs> 드디어 일요일이 돼가지고 오늘은 누구 만날 거냐면 꽃시장 함께 갔던 세윤이를 만나러 갑니다. 그래서 지금 옷을 그냥 대충 입었어요. 이렇게 모자 쓰고 그냥 리넨 긴팔이거든요. 그리고 아래 바지는 제가 요즘 정말 애정하고 있는 쓰리컷의 사이드 커팅 팬츠입니다. 신발은 요건가? 요건 거 같아. 귀여워. 마실 나가는 <laughs> 느낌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편하게 놀다가 오려고요. 고고! 짜잔! 들어와서 시킨 음식이 나왔어요. 스테이크랑 토마토 시림프 파스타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이게 뭐야, 하얀색이? 감자 같은데? 음. 우와. 음, 맛있어. 음, 음, 맛있다.
이런 카페에 왔어요. 스트라이크 커피.
아메리카노.
손톱 자랑.
<laughs> 손톱 자랑. 음.
맛있어. 야, 진짜 맛있어.
짠! 저는 집에 돌아왔습니다. 어제 좀 늦게까지 일을 하다 보니까 너무 몽롱하더라고요. 그래서 친구랑 편하게 있다가 들어왔습니다. 일단 빨래 더미가 좀 있어가지고 빨래를 좀 넣을 거예요. 빨았거든요. 이번에는 좀 검은색 옷 위주로 했어요. 제습기를 돌리면 그렇게 잘 마를 수가 없어요. 진짜 제습기를 쓴 지 지금 한 일주일 정도 지나가는데 왜 안 샀지? 이러고 있어요. 그래서 보통 여러분들이 주말에 제가 뭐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언니 그럼 주말에도 일해요? 막 이러면서 물어보시는데 토요일 새벽까지 다 일을 끝마치고 일요일은 풀로 좀 쉽니다.
그리고 제습기를 틀어놓으면은 굉장히 집안이 조금 더워지기 때문에 풀매트 위에 누울 거고요. 진짜 마음에 들어요. 뭔가 제일 마음에 드는 거 풀매트랑 제습기인 것 같아. 여러분 덕에 귀차니즘인 저를 뭔가를 사게 만들고 행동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이제 난 누워서 쉬어야지. 아, 좋다. 아, 뭔가 치맥을 하고 싶은 기분인데요. 아니 근데 제가 생각하는 게 있는데 치킨 너무 비싸지 않아요? 치킨 너무 비싼 것 같아. 뭐 일단 그래도 혼자 좀 맞는 오프 요일이니까 나를 위해서 내가 먹고 싶은 거 좀 투자해 가면서 먹긴 먹어야지. 그쵸? 따라다라따 땅따라라루 후아 후아. 대박! 노랑통닭이 왔습니다. 혼자 먹으려면 양이 좀 많긴 한데 먹고 싶은 걸 어쩌겠어. 치킨 언박싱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봐요 여러분. 대박이죠? 팝콘인지 치킨인지 대박이야. 어떡해? 그리고 대박인 게 뭔지 알아요 여러분? 제가 맥주를 사왔습니다. 완전 완벽한 그 시기 아닙니까? 일단 한 입 먹어볼게요. 너무 기대돼. 너무 맛있다. 무에다가 음, 음, 진짜 맛있다. 음, 일단 이걸 까볼까요? 이게 좀 그래도 도수가 낮은 편이어가지고 제가 먹기 좋은 맥주더라고요. 네. 치야, 대박이죠? 아, 제 얼굴이 점점 빨개져도 이해해주세요. 제가 얼굴이 빨개지거든요.
저는 노랑통닭에 이 튀김이 너무 좋아요.
음, 완벽해. 어떡해. 나의 주말. 저의 완벽한 주말입니다, 여러분. 아, 너무 행복해. 어떡해. 너무 행복해요. 너무 빨개졌어. <laughs> 행복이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취한 거 아니고요. 와우. 집에 하겐다즈 아이스크림 있어가지고 이것도 먹습니다. 즐기다가 자도록 하겠습니다. 암튼 안녕. 오늘은 안녕.